2학년 1학기 기말고사에 반드시 나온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1차 함수 그래프 단원이죠. 무조건 나오는데 억수로 많이 틀리는 문제. 자, 시작해봅시다. 위너스. 그림과 같은 정사각형 ABCD에서 컨디션 1 정사각형, 이게 이 문제를 푸는 핵심이다. 정사각형의 성질이 뭐고? 그렇지, 네 변의 길이가 같다. 즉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같다. 그자? 좌표평면에서 보면 정사각형이다 아이가? B와 C의 Y좌표가 같지? A와 D의 Y좌표가 같고 A와 B의 X좌표가 같고 C와 D의 X좌표가 같지? 이것만 알면 된다. AD는 1차 함수 그래프 위의 점이다. 컨디션 2. 선생님이 그 전에 그래프 위의 점이다 하면 뭐라 그랬노? 무조건 대입. 왜? 점의 좌표를 그래프식에다 대입했을 때 등식이 성립한다. 이거였지? 이 두 가지만 하면 이 문제를 풀 수 있거든. Q를 한번 확인해 볼까? 이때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는 물어보는 게 Q야. 자, 어떻게 푸는지 한번 봅시다. 1차 함수 그래프가 맞나? 그리고 그 안에 정사각형이 내접해 있어. 이 문제는 어떻게 푸느냐? 이 방법 딱 하나밖에 없다. 이거 하나만 알면 된다. 그 시발점을 알려줄게. 그 시발점은 B를 딱 찍어. 그 다음에 A, 0, B의 X좌표를 A라고 정하는 거야. B를 하든지 X라 하든지 뭐 네 마음대로 하는 건 상관없는데 선생님은 A라고 할게. B의 좌표랑 X좌표 같은 게 아까 뭐라 그랬노? 그렇지, A. A도 X좌표가 A라 그랬지. 그럼 선생님 Y좌표는 어떻게 구해요? 하면 혼난다. 왜? 이 A는, 이 Y는 2분의 5x 그래프 위의 점이라고 그랬지. A를 X에 대입하면 Y는 그렇지, 2분의 5A가 됐다. 그러면 지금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 구했네. 왜? AB의 길이가 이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되고 이 AB의 길이는 점 A의 무슨 좌표? Y좌표랑 같은 거지. 그럼 이 정사각형 한 변, 세로의 길이가 2분의 5A야. 아까 선생님이 정사각형의 성질이 뭐라 그랬어? 그치, 세로와 가로의 길이가 같다. 그 가로도 2분의 5A가 되는 거지. 선생님 C의 좌표 알겠어요? 아, 칭찬해요. 여기 B, A 맞지? 그 다음 2분의 5A, C의 X좌표는 뭐가 된다? 그렇지, 2분의 7A, 0. 그럼 D의 X좌표 바로 나오지? C, D의 X좌표가 같다 그랬지? D의 X좌표 2분의 7A, Y좌표 어떻게 구한다? 여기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4의 그래프 위의 점이다 하니까 대입하면 되겠지?
X에다가 2분의 7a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4분의 7a 플러스 4가 되는 거지.
선생님 처음에 정사각형이 이 문제의 핵심이다 그랬지? 끝났다 이제. 돌려깎기 해보니까 다 끝났지? A와 D의 뭐가 같다? Y좌표가 같다. 그죠? 2분의 5A는 마이너스 4분의 7A 플러스 4와 같다. 어렵지 않지? 엄청 쉽지?
이거 정도는 풀 수 있다 이거, 그자? 이건 1학년 1학기 건데, 그자? A는 17분의 16이 나온다. 엄청 쉽지? 근데 다시 Q를 확인해줄게. 정사각형 한 변 길이를 물어봤지? 그렇지. 여기 2분의 5A, 2분의 5 곱하기 A, 2분의 5 곱하기 17분의 16. 이거 못하는 사람은 없다 이가, 그자? 그래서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는 뭐다? 17분의 40이다. 자, 이 문제는 시발점만 기억하면 된다. 뭐라고? B, A, 0 찍는 거 여기까지.